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예, 기도의 심장이 두근거리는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자리를 사모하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보여져서 큰 선물, 큰 축복을 우리의 마음에 담아내고 돌아가는 귀한 은혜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옆에, 옆에 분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정말 잘 오신 겁니다. 정말 잘 오신 겁니다. 오늘은 모세 부모의 믿음을 함께 묵상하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모세의 아버지 아므람, 그리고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 이들의 믿음이 오늘 히브리서 말씀 가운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모세의 어떤 삶의 여러 모습들을 보면서 모세를 위대한 어떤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바라보고, 또 하나님과 동행했던, 또 하나님의 회막에 들어가서 그 얼굴빛이 너무 환하여서 다른 사람들이 그 얼굴을 보지 못할 만큼 하나님과의 특별한 교제를 했던 사람, 여러 가지로 모세의 모습을 기억하지만 정작 모세의 부모에 대해서는 크게 주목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말씀은 모세, 모세의 부모의 믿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모세에 관한 이야기는 출애굽기 이 장 일 절로부터 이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한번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 장의 말씀 일 절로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오늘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의 말씀은 모세의 부모 아브람과 요게벳이 서로 결혼하게 되었고 아들을 낳았고, 그러나 바로 왕이 모든 남자아이를 죽이려 했기 때문에 그를 숨겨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고, 석 달 동안 숨겼다가 결국은 더 숨길 수 없어서 그를 나일 강가에 있는 갈대숲에 내어놓았다. 모세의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아기 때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모세의 부모 아므람과 요게벳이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갔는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위인이 레위인에게 장가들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위인은 레위인과 결혼해야 합니다. 그런데 레위인이 레위인과 결혼하는 것이 당연한 거니까 이 사실이 우리에게 크게 와닿, 와닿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지켜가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꾸준하게 성실히 지켜가는 것은 어렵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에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지적하시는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 고아와 과부, 가난하고 연약한 자를 돌보지 않는 것, 그리고 그것과 함께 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지적받는 것 중에 하나가 이방 여인들과 통혼하는 것. 나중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후에도 이러한 모습이 아주 반복됩니다. 그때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강력하게 금지했던 것이 이방 사람들과의 통혼입니다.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민족으로서의 정체성을 계속 지켜가야 하는데 그 정체성을 허무는 것을 하나님 매우 싫어하셨습니다. 레위인이 레위인에게 장가들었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겠지만, 그러나 그 당연한 것을 지켜간 건 매우 본받을 만한 모습입니다. 학생이 공부 열심히 하는 것 당연하죠. 근데 그 열심히 하는 공부를 계속 열심히 하는 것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졸업하면서 육 년 개근상을 받았습니다. 근데 사실 공부를 좀 잘해서 성적 우수상을 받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정말 이만큼의 차이로, 이만큼, 안 믿으시는 것 같은데요. 정말 아까운 차이로 어, 성적 우수상을 받지 못하고, 저는 뭔가 잘못된 줄 알았어요. 어, 쟤는 받는데 왜 내가 못 받지? 아, 이런 의구심이 들 만큼 정말 간발의 차이로 성적 우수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육 년 개근상을 받았어요. 근데 부모님께 좀 죄송했습니다.
우수상을 받아가지고 이 우수상을 받는 모습을 부모님이 보여, 부모님께 보여드리면, 또 졸업식 때는 여러 부모님들이 같이 오잖아요. 그러면 그 부모님 친구들 사이에서 조금 더 이렇게 어깨를 딱 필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부끄러웠습니다. 우수상을 못 받은 게. 그런데 저희 아버지가 오늘 모든 상들 중에서 가장 큰 상은 육 년 개근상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거 쉬운 거 아니다. 그거 어려운 거다. 근데 저는 그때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아버지가 나를 위로해 주시려고 과장해서 거짓말을 보태서 이게 가장 큰 상이라고 말씀하시는구나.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요, 체험학습 이런 것도 못 쓰는 때 아닙니까? 어, 저도 국민학교를 졸업했거든요. 그런 제도도 없습니다. 어, 그런데 육 년 동안 하루도 학교를 빠지지 않고 나갔다는 건 그게 굉장히 큰일이더라고요. 학생이 학교에 가는 게 당연한 거지만 그 당연한 거를 꾸준히 하는 것은 굉장히 귀한 겁니다. 그 꾸준함을 계속 가지고자, 가, 유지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한국 교회 안에 전통으로 심겨져서 그것이 주일 성수라는 어떤 신앙의 전통으로 자리 잡은 것 아니겠습니까? 주일은 하나님의 것이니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다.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 신앙의 전통 안에도 녹아져 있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게 쉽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당연한 자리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 당연한 자리를 당연하게 지켜가는 것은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 아므람, 요게벳, 모세의 부모에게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삶이 그러하니 그들의 삶에 특별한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려운 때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지내고 있었고 그 수가 점점 번성하여서 애굽 입장에서 보면 이대로 둘 수가 없어서 모든 사내 아이들을 죽여야 하는 그런 명령이 내려지는 아주 아주 힘들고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런 때에 이 부부에게 아들이 생깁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 절의 말씀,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잘생겨 보였습니다. 어, 모든 부모님이 다 이런 생각과 마음들을 갖지 않습니까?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이 잘생겨 보입니다. 어, 눈도 크고 머리카락도 많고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잘생겼다 합니다. 그러니까 사진을 서로 공유하면서 막 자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잘생겨 보이니까요. 그러나 모세 부모의 눈에 잘생겨 보였다는 것은 조금은 의미가 다릅니다. 스데반 집사님께서 순교하시기 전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길게 설교합니다. 스데반의 설교가 사도행전 칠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때에 스데반 또한 모세의 이야기를 설교를 통해 전하는데요. 사도행전 칠 장 이십 절에 보면 모세의 탄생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모세가 태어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다는 거예요. 출애굽기에 보니까 모세 부모의 눈에 이 아이가 너무 잘생겨 보였습니다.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이 아이의 겉모습이 아름다웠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를 특별하게 바라보고 계시는 그것을 모세 부모가 아는 겁니다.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특별하게 우리 가정에 주셨다. 하나님이 이 아이를 특별하게 이 민족 가운데 주셨다 아는 겁니다. 그렇게 모세를 바라보는 겁니다. 모세 외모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아이의 인생을 어떻게 붙드시고 어떻게 사용하실까 생각하고 보니 이 아이가 다르게 보이는 겁니다. 너무너무 귀하게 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의 명령이 있지만, 모든 사내 아이를 죽이라는 바로의 명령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특별하게 우리 가정에 주셨기 때문에 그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아이를 길러, 기르기로 작정합니다. 최소한 이 아이가 어미 품을 떠나 살 수 있을 때까지 이 아이를 길러야 합니다. 그 기간이 석 달이었습니다. 석 달 동안 모세 부모는 모세를 기릅니다. 바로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든 이 아이를 붙드실 것을 믿고 기르는 겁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이 장 삼 절의 말씀, 석 달이 지나고 나니 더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둡니다. 나일강에는 아주 많은 무성한 갈대숲이 있었습니다. 그 갈대숲에 이 아이를 둡니다. 더 숨길 수가 없습니다. 모세 부모 입장에서는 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아름답게 바라보신 이 아이의 인생, 그 아름다움이 이 아이의 삶에서 어떻게 결실하고 나타날지 끝까지 내 품에 길러내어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고 싶지만, 그러나 부모가 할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석 달이었던 겁니다. 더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을 기대하죠. 그래서 갈대 사이에 숨겨놓습니다. 물이 그를 침몰하지 못하도록 막아놓습니다. 당연한 안전장치라고 보이지만 그 갈대 상자에 역청을 칠하고 나무 진을 칠하면서 물이 그 상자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작업을 하는 부모가 어떤 기도했겠습니까? 이 아이를 지금 포기하는 게 아니죠. 내가 할 수 있는 최소, 최대한의 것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를 지금 하나님께 맡겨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일강의 물이 이 아이를 덮지 못하기를 바라고 구하고 그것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일 강물을 막아내고자 부모는 최대한의 것을 합니다. 그것이 얼만큼 완벽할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그렇게 합니다. 이게 믿음이죠. 우리는 기도하며 가정에서 또는 삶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여러 가지를 감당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하며 여러 가지를 감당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는 것은 늘 미완의 것들입니다. 우리 스스로 완성품을 만들어낼 수 없단 말이죠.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 가운데 늘 기도하며 감당하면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칠 절 말씀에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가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다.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자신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무리 많은 율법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자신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지난 주일 말씀 통해서 함께 나눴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 늘 작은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늘 작은 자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 모든 것을 자라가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뿐입니다. 나의 모든 것이 미완일지라도 하나님이 자라게 하셔서 하나님이 완성품으로 만들어간다는 마음을 그렇게 고백하고 있고요. 모세 부모 역시 마찬가지인 겁니다. 하나님이 이 아이를 아름답게 바라보셨으니 이 아이를 사용하실 것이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고 시간적으로는 석 달뿐이고, 그리고 할 수 있는 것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는 것뿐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이 아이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바라봅니다. 그렇게 멀리서 미리암을 통해서 아이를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이 이 모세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하필 그곳에 바로의 공주가 오게 되고 궁에도 목욕할 아주 좋은 시설들이 많았습니다. 애굽의 궁궐은 좋은 목욕탕이 많은 아주 호화스러운 곳입니다. 그런데 그곳을 굳이 두고 이곳에 찾아 나왔고 이 아이를 발견하게 되고, 모든 과정을 읽어보면 갈대상자를 여는 순간 이 바로의 공주와 모세의 눈이 마주하는 그 순간 모세가 울기 시작하죠. 그 울음이 공주의 귀를 타고 마음에 들어와서 이 아이를 자신의 궁으로 들이게 됩니다. 자녀처럼 기르게 되죠. 그리고 유모를 찾게 되고, 그래서 결국 요게벳은 모세를 궁에서 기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해 가는 것이죠. 모세의 부모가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해도 이런 계획을 짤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고 나는 미완성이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언제나 미완이지만 그것을 하나님이 완성하신다는 믿음을 모세의 부모는 나일강가에서 보였고, 그 믿음에 하나님 응답하셔서 모세를 특별하게 또한 키워주신 겁니다. 이게 모세 부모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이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늘 미완이지만 완성해 가시는 하나님, 우리는 심을 뿐이고 조금 물을 줄 수 있으나 그러나 자라가게 하시는 하나님 뿐이시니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나를 바라보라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기도의 자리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에 우리의 어떤 것들도 완벽할 수 없으나 그러나 우리에게 완벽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미완이지만 완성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하나님 기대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그러한 마음과 그러한 믿음으로 다시 나아가는 이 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붙들고 있었던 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하나님 의지하게 하시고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어떠한 삶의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삶을 완성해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때로는 더딜지라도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이 기도의 여정을 또 믿음의 여정을 끝까지 하나님 안에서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한 모든 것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